이번 경기의 주심은 김용민 심판입니다.
잘 듣고. 코너로.
세진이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눌러야지. 아랫배 눌러야지. 옳지. 또. 옳지. 케이지 붙이고. 자세, 자세. 어떻게 하랬지?
언더 하나 더 있어야 돼. 골반 밀어야 돼, 골반. 왼손으로 골반 밀고.
밀어야지.
어제 하던 거 해도 돼요.
아니, 안 되네. 밀어주고 골반.
왼손으로 골반 밀어, 한결아. 아니, 한결이. 세진아, 왼손 골반 밀고 틀어야 돼.
같이 넘겨야 돼, 같이.
밀고 틀어야 돼. 밀고 틀어야 돼. 차분하게, 차분하게.
옳지. 넘겨. 오케이. 아랫배 밀고.
그렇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안 급해, 안 급해.
옳지. 됐어. 그 다음에 눌러놔야 돼.
물러나, 물러나야 돼, 물러나야 돼.
힘이 좋다, 힘이 좋다. 괜찮아, 괜찮아.
차분하게 해야 돼.
7분 경과.
또 밀어.
다리 싸움 해주고.
옳지. 다리 싸면서 옳지. 그렇게 하면 돼. 골반에다 대줘야 돼. 옳지. 옳지. 옳지.
한번, 그렇지.
됐어.
눌러야 돼, 물러나야 돼.
Guillotine. 옳지. 밀어, 밀어, 밀어. 옳지. 아니, 케이지에다 밀어놔야지.
자, 오복, 오복. 그렇지, 오복 넣고 자세 낮춰.
자, 오버, 그렇지. 오버 해놓고 자세 낮춰야 된다.
골반 밀어주고, 골반.
옆으로 돌려야 돼. 한결아. 아니, 세진아.
자, 얼굴 때려줘, 좀.
옳지.
얼굴 때려줘.
자, 가운데 들어왔잖아. 다리.
자, 그리고 다리 싸움 해줘야 돼.
옳지.
다리 싸움.
옳지. 싸워줘야 돼.
다리 싸움 해줘야 돼, 세진이.
괜찮아. 손 커버, 손 커버하고.
돌아야지.
옳지.
천천히, 차분하게.
이제 알잖아. 이제 알잖아.
그렇지. 밀어야지, 케이지 쪽으로.
똑같은 거 하면 안 되는 거야.
Two 준비하고, two 준비해야 돼.
타이밍 봐서 해줘야 돼.
Two 준비해야 돼.
또 가. 옳지.
오케이.
또 들려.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옳지.
물러나, 물러나. 괜찮아. 한번 당겨.
아래 빼가면서 다리 싸잡아.
세진이 점수 먹었어요.
다리 싸잡아.
다리 먹어야지. Leg mount.
옳지.
그렇지.
그렇지. 자, 눌러놓고 더 앞으로 나가야 된다.
자, 천천히, 천천히. 옆으로 당겨. 측면으로 눌러야 돼. 측면. 네 왼쪽으로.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빼야 돼. 상대방.
자, 손 제압해주고.
옳지. 뒤로 당겨와.
자,
아유, 상대방이잖아. 옳지. 다리 싸워야지.
그렇지.
2분 경과.
백 잡아. 백 잡아.
더 붙어야 돼. 더 붙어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뒤로 당겨.
가. 당겨. 가.
옳지.
그렇지.
들어.
나이!
옳지. 자, 올려놓고.
자, 머리. 머리 턱에다 밀어놓고.
자, submission 조심해. Pounding부터 지금. 옳지.
차분하게 괜찮아.
한 번 더.
차분하게. 배 내밀고 배 내밀고 때려야 돼.
옳지. 한 번 크게 한 번씩 쳐야지.
배 내밀고 때려. 배 내밀고.
옳지. 크게 한 번씩.
배 내밀고 때려.
업기 조심하고.
허리 한번 밀었다가. 오케이.
옳지.
차분하게. 괜찮아.
다리 뜯고 사이드로 들어가면 돼. 안 들어가면 그렇지.
그렇지. 반대쪽 사이드. 있나네 잠시만.
다시 들고, 다리 들고.
그렇지. 앞으로 잡고.
목 좋아, 목 좋아, 목 좋아, 목 좋아, 목 좋아.
그렇지.
옳지.
그렇지.
틀어.
그렇지.
팔꿈치 밑으로, 팔꿈치 밑으로, 팔꿈치 밑으로, 팔꿈치 밑으로, 팔꿈치 밑으로 눌러야 다시.
쭉. 아랫배. 배 더 붙여. 비뚤어지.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차분하게, 차분하게.
괜찮아. 가슴, 머리 가슴. 계속 머리 옳지 밀어놔.
10초 경과.
자, 커버하고. 괜찮아, 괜찮아.
세진아 10초 남았어.
괜찮아.
버텨. 버티면 돼.
옳지. 잡거라. 옳지. 방금 위험했잖아, 그렇지? 중심을 잡아놓고 해놓고 더 낮게 들어가야 돼, 알았지? 지금 이제 더 낮춰서 올라올 거야. 그 다음에 저 보니까 타격이 받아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네가 들어가면서 뻗어주고 in and out을 하고 태클 들어가, 알았지? 받아치는 사람. 저 친구 받아치니까 무조건 먼저 가지고 빠지면서 그 다음 걸 내줘야 돼, 알았지? 제자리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그리고
그래프로 싸우는 건 확실히
그렇지. 그리고 백 잡으려 해야 돼. 지금 전면에서 잘 받으려고 할 거니까. 타이밍 만들어야 돼.
차분하게. 충분히 차분하게.
기립근 살리고 태클하면 타격으로 가야 돼. 타격으로 지금.
자, 오케이.
그렇지. 봐, 됐잖아. 크게 가라니까.
그렇지.
옳지.
가야 돼, 가야 돼.
옳지.
그렇지.
언더.
클린치하고.
옳지. 안 돼. 옳지.
오케이.
옳지. 빨리 하고.
자,
다 낮춰야 돼. 낮춰야 돼. 옳지. 낮춰야지. 옳지.
천천히
자,
세진아 일어나야 돼요.
차분하게.
잡아놓고. 옳지.
자, 왼손 언더 팔 생각해야 돼.
그렇지.
왼손 언더 생각해야 돼.
언더 파야 된다.
왼손 언더, 왼손 언더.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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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왼손 언더 빨리 파야 돼. 자, 왼손 언더 공간 생긴다, 생긴다.
지금 들 거야. 들면 언더 파야 돼.
왼손 언더 생각해.
생긴다.
왼손 언더 파야 돼.
지금 된다. 지금 되잖아. 세진아, 지금 되잖아.
자, 왜 들어간다.
지금 되잖아. 언더 파라고. 세진아, 차분하게 언더 파야 돼. 언더 파고 개인적 붙어갖고 있다면 돼.
왼손 언더 파야 돼. 왼손. 그렇지. 다리 안 되면 다리 싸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왼손 다리 잡아.
싸잡아. 아니, 지금 말고 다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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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싸잡아, 싸잡아, 싸잡아.
1분 경과.
괜찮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옳지.
자, 공간 생기면 무조건 넣어야 돼.
비틀어줘야 돼.
자, 왼손 파, 파!
옳지. 그렇지. 파.
지금이야! 손 넣어야지, 손을 넣어야지.
아니야.
손.
자, 잘 공간 만들어. 괜찮으니까. 자, 넣어야지.
자, 상대방.
언더 파야 한다고 왼손.
지금 파야 돼, 지금이야, 지금!
옳지.
지금 파! 더 머리 붙여, 머리 붙여!
옳지. 머리 붙이고 하프가 돼.
머리 붙여야 돼. 머리 붙여. 그렇지.
옳지.
다리 잡고, 왼손으로 다리 잡어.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더 붙이고 있어야 돼.
잡고.
그렇지.
옳지. 나이스.
지금 파. 그렇지.
그렇지.
물러나, 물러나, 물러나.
눌러놓고.
나이스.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옳지. 자, 중심부터, 중심부터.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Good 타이밍.
이번 경기는 블루코너 엄세진 선수의 2라운드 1분 45초 심판 판정.